안녕하세요, 무상보리심입니다. 오늘은 어, 일봉상 공략 타점 마지막인데 좀 요건 길어질 수도 있어요. 웨지팝 이엠에이 크로스백 이후에 웨지팝 고점을 돌파할 때, 이제 이때가 매수 타점인데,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이제 주가가 이렇게 오르면, 그쵸? 주가가 캔들이 막 이렇게 오르면 이십일선이 이렇게 따라 오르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올랐다가 캔들이 이십일선을 깨고 이렇게 내려가면 이제 이십일선이 이렇게 따라 내려갑니다. 그래서 얘가 죽을 거면 뭐 그냥 계속 이렇게 떨어지겠죠. 근데 죽을 게 아니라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저점을 만들면서 횡보를 하기 시작해요. 어느 정도. 그러면서 이제 이십일선이 살짝 누워요. 그러면서 있다가 이제 이십일선을 이렇게 싹 돌파하는 봉이 나타나고, 요거를, 어, 웨지 팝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십일선도 이렇게 뭐 따라오겠죠. 십일선도 <clears throat> 이렇게 웨지 팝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양봉 한 두세 개가 더 나올 수도 있고, 양봉 이렇게 두세 개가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죠? 이제 여기서부터, 어, 이 횡보할 때부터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죠. 왜냐면 이렇게 떨어지는 구간에는 이제 매도세가 확실한 거고, 여기서는 이제 매도세가 여기서 나왔기 때문에 매도세가 준 것도 있고 매수세가 살짝 들어오는 것도 있습니다. 왜냐면 매수세가 들어오질 않으면 주가는 웬만하면 떨어져요. 웬만하면 매수세 자체가 들어오지 않으면, 시장가로 매수하지 않는 이상. 그래서 이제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이거를 웨지 팝이라 그래요. 올리버 켈이 그렇게 쓰더라고요. 서양 애들은 이런 걸 웨지라는 단어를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올리버 켈은 이 양봉도 매수 타점이 된다. 근데 이제 저는 좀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양봉 한 두세 개가 나와버리면 이제 이십 일 이전 캔들의 종가를 넘어서겠죠. 그러면 이제 얘가 살짝 이렇게 꺾입니다. 음, 살짝 꺾여요. 그러면 이제 이 전고점하고 여기하고 뭐 차이가 뭐 한 이, 삼 퍼센트, 한 오 퍼센트 차이밖에 없으면 그냥 뚫고 가는 수도 있지만, 어, 뭐 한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렇게 차이가 나면 거의 백 퍼센트 하락을 합니다. 예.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매수세가 예, 강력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이십일선을 어, 돌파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매수세가 정말 강력하고 지속적인 매수세라 그러면 여기서 떨어질 때 보통 단봉, 음봉으로 떨어지고요. 거래량도 여기서부터는 이제 살짝 늘죠. 예, 살짝 여기 이렇게 줄다가 살짝 늘죠. 돌파하면서. 그러면서 다시 줄어요. 거래량이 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십일선이 이렇게 따라와요. 그러면 이제 이십일선 바로 위에서 어, 조정을 마무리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십일선까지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고, 살짝 깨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얘가, 어, 이런 이제 여기, 여기에서 산 친구들, 그리고 여기에서 산 친구들이 매수, 저, 매도가 나오겠죠. 차익 실현이 단타하는 친구들은. 근데, 어, 본격적으로 끌어올린 뭐 그런 어떤 세력, 아니면 뭐 이 종목에 대해서 좋게 보는 다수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면 다시 매수세가 들어옵니다. 이렇게. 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또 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이 고점을 돌파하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점을 계속 낮추다가 이제 저점을 높였죠. 저점을 높이면서 여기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 이 구간에서 보면은 이제 상승 추세를 우리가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어, 매수 타점이 되고, 여기를 미너비니가 어, 로우 치트라 그래요. Low chart, low chart라고 그러는데, 로우 차트라고 얘기한 거는 뭐냐면, 어, 윌리엄 오닐은 이제 여기를 손잡이 돌파로 하는 건데, 거기는 이제 상당히 위에 있는 부분이죠. 근데 이제 미너비니가 자기가 연구를 해보니까 이 아래쪽에서도 손잡이, 손잡이 비슷한 모양을 그리면서 잘 올라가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이제 이 손잡이를, 손잡이에서 매수하는 게 맞는데, 그거에 대한 속임수로 해서 이제 로우 차트, 낮은 구간에서 속임수다. 그래서 로우 차트라고 이름을 줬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되고요. 어, 약간 눌림 매매를 하겠다, 이런 사람들은 이 이십일선 근처, 이거를 이제 지수 이동, 이수, 지수 이동 평균으로 해도 되고, 단순 인도, 인, 단순 이동 평균으로 해도 되고 상관없는데, 이 이십일선 근처에 왔을 때 눌림 매수의 타이밍이다. 눌림 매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눌림 매수를 하게 된다 그러면, 어, 당연히 얘가 그냥 막 떨어져. 내가 여기 이십일선 눌림 매수를 했는데 그냥 막 떨어서 이전 저점을 깨고 떨어져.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 손절이 돼야겠죠. 여기서 손절이 되는 거고, 어, 이제 여기서 그냥 쭉 가면은 뭐 상관없는데 여기서 살짝 반등했다가, 그러니까 뭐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렇게 살짝 반등을 했다가 다시 이렇게 떨어져 갖고 여기를 깨고 내려가요. 그럼 어떻게 되죠? 이게 쌍봉으로 죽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떨어질 때 손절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 저점을 깰 때 손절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웨지팝, 웨지팝이 나온 다음에 이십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에 가까이 붙을 때 눌림 매수 타이밍이 되고, 눌림 매수를 했는데 그냥 막 떨어져서 이전 저점을 깨고 내려가면 당연히 하락 추세가 완성이 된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손절하는 거고, 이렇게 살짝 반등했다가 다시 그냥 떨어져서 여기 저점을 깨면은 쌍봉이 되니까 여기를 깨질 때 손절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샀는데 여기를 다시 돌파해서 간다. 그럼 여기가 이제 추가 매수 타이밍이 되죠. 예, 추가 매수 타이밍은 당연히 뭐 경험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만 여기서 매수한 것 대비해서 어, 작은 비중으로 들어가는 게 맞겠죠. 왜냐하면 여기서 큰 비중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 평단가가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변동성이 또 심하게 생겨버리면 그 이제 손절이 나가는 경우도 생기니까. 그래서 어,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얘가 상승 추세를 그릴 거면 이런 식으로 갑니다. 이십일선이. 그쵸? 만약에 얘가 안 갈 거면 그냥 이렇게 떨어지겠지. 그쵸? 근데 상승 추세로 가면 이렇게 가는데, 어, 이런 모습을 보여주려 그러면 반드시 웨지팝이 나와야 된다. 예, 웨지팝이 나오고 양봉이 하나, 둘 이렇게 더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차익 실현 매물 때문에 살짝 조정을 하는데 이십일선에 대부분 붙는다. 대부분 붙는다 그랬어요. 대부분 붙어요. 진짜 대부분. 그냥 가면은 그냥 여기 돌파할 때 사면 되는 거고, 대부분 붙는다. 그래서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매수를 했는데 그냥 음봉으로 이렇게 떨어져서 여기 저점을 깨면 손절. 그리고 살짝 반등했다가 다시 하락해서 어, 여기 이 매수 타점 여기를 깨고 내려가면 손절. 종가상 깨고 내려가면 손절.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반등하면서 여기를 강하게 돌파하면 추가 매수 타이밍, 아니면 여기서 안 샀다 그러면 여기가 매수, 돌파의 매수 타이밍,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십일선, 이십일선 웨지팝 이후 눌릴 때 매수한다. 그리고 매수 바로 하락할 때는 이전 저점을 깨면은 손절을 하게 되는 거고, 매수 반등하고 다시 하락하면서 매수가 그 매수한 부분의 저가를 종가상 이탈하게 되면 이제 손절을 하게 되고, 웨지팝 이후 일, 십일선, 이십일선에 눌렸다가 다시 웨지팝, 이 웨지팝 고점을 돌파할 때 매수가 된다. 그쵸? 매수가 된다. 그리고 이제 이런 거, 뭐 돌파봉이라든가 웨지팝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당연히 어, 외인이라든가 기관이라든가 프로그램 매수세가 있으면은 좀 신뢰도가 높겠죠. 근데 이제 외인은 단타하는 경우도 많고, 기관은 이제 좀 중장기 스윙하는 경우가 많고, 그러한 게 좀 있다. 그래서 이제 차트를 보게 되면 우리가 이제 크래프톤을 한번 볼까요? 이건 이제 여기는 보면은 지금 지수 이동 평균이에요. 십일선하고 이십일선은, 그리고 오십일선은 단순 이동 평균이에요. 당연히 뭐 이백일선은 아래에 있겠죠. 예, 아래에 있겠죠. 그러면 자, 이렇게 여기를 보게 되면, 이렇게 보게 되면 여기서 이십일선 이렇게 상승했잖아요. 캔들이 위에 올라오면서. 그러면 반, 이제 얘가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가면 그 차익 매물이 나오기 때문에 얘는 이제 왜 이렇게 나왔는지 모르지만 이십일선 아래로 내려가요. 예, 내려가면서 이십일선이 이렇게 꺾여요. 근데 얘가 죽을 거면 그냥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대부분이. 뭐 모멘텀도 없고 실적도 안 좋고 그러면 갈 건데, 어, 이상하게 이렇게 이십일선 위로 올라탑니다. 예, 이십일선 위로 올라타요. 올라탄다, 올라탈 때 거래량이 늘면은 좋아요. 늘면 좋은데 여기서 또 양봉 한 두 개 정도로 올라탔다가 이십일선까지 붙죠. 예, 붙었다가 사, 만약에 매수를 했다 그러면 뭐 요 정도는, 요 정도 반등으로 손절한다는 건 좀 그렇고, 그죠? 예, 그런 걸로 손절한다는 건 좀 그렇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 됩니다. 매수 타이밍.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얼마나 떨어졌냐? 약 팔 퍼센트 이상 떨어졌는데 이전 저점을 안 깼죠. 예, 그러니까는 이제 홀딩을 하는 거예요. 홀딩을 해서 이렇게 가는 거고, 이제, 어, 얘는 이제 변동성이 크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하락폭이 약 십이 퍼센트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이제 한번 버텨볼 만한 거죠. 이제 요런 식으로 볼 수도 있고, 우리가 이제 뭐 다른 종목 한번 볼까요? 바이넥스 이런 거는 이제 조금 지저분합니다. 그죠? 지저분을 해요. 이렇게 상승을 한다면 이십일선 아래로 내려왔다가 이십일선 위로 이렇게 웨지팝이 올라오죠. 그러면서 얘는 이제 양봉이 더 나왔어야 되나 안 나오고 이제 이십일선에 붙입니다. 그러면은 요런 데 종가에서 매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쭉 들고 있다가 약 이십칠 퍼센트 정도 그 매, 그 상승을 했는데, 나는 뭐 여기 돌파하는 걸 기다렸다가 크게 먹을 것이다. 만약에 그런 생각을 해서 보유하고 있었는데 여기를 깼죠. 그러면 여기서 무조건 손절을 하라는 거예요. 이봉에서 내가 더 크게 먹으려고 그랬다 이렇게 하면, 왜냐하면 여기서 떨어지면 이게 쌍봉으로 이렇게 쌍봉으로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얼마나 더 떨어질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는 다시 반등을 했지만 다시 근데 쭉 떨어지지 않고 다시 웨지팝을 만들었어요. 양봉 네 개로. 근데 또 다시 이십일선까지 붙여버리죠. 이건 이제 뭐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이런 장대 음봉이 나오면 매수하기 좀 그렇죠. 이런 거는 그냥 버리고, 아, 뭐 이런 부분이나 아예 안 샀다가 이렇게 다시 웨지팝을 만드는 봉을 만든 다음에 다시 이십일선을 붙일 때 요런 데서 종가에 사는 겁니다. 종가에 사서 얘도 이렇게 상승을 했죠. 네, 사십오 퍼센트 상승했어요. 근데 제가 뭐라고 했죠? 왜 그, 저, 아니, 바람을 <laughs> 지우려고 그랬죠. 웨지팝 만들고 이십일선까지 눌린 다음에 다시 돌파하면 여기가 매수 타이밍인데 매수했다 그러면은 하락폭이 팔 점 육오 퍼센트야. 그러면 나는 손절 나왔겠죠. 손절 나왔다가 여기서 다시 샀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그 저게 있어요. 애매한 점이, 손절을 짧게 할 것인가 좀 길게 할 것인가. 십 퍼센트. 만약에 십 퍼센트 손절을 한 거면 여기서 손절이 안 나왔단 말이야. 근데 오 퍼센트 손절하면 손절이 나갔을 거고, 예, 그러한 장단점이 있다. 이런 다 마찬가지예요. 이제 이렇게 십일선, 이십일선을 이렇게 깨고 내려오면 웨지 드랍이라 그래요. 올리버 캐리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십일선만 깼을 때도 웨지 드랍이라고 표현하고 이십일선만 깼을 때도 웨지 드랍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니면 이렇게 모여 있을 때 다 깨고 내려왔을 때도 웨지 드랍이라 그래요. 그러면서 쭉 빠져야 되는데 잡아줬죠. 잡아주면서 웨지팝이 또 나왔죠. 웨지팝이 나온 다음에 웨지팝이 여기서 이렇게 나온 다음에 이십일선까지 또 눌리죠. 그러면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 된다 이거예요. 이 그 장중에 매수를 하지 말고, 장중에 힘들잖아요. 직장인들도 많고. 그러면 이런 종가에 매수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십일선하고 차이가 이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니까 그냥 이러한 종가에 매수를 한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종가에 매수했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상승폭이 작지가 않아요. 그쵸? 그리고, 그리고 웨지팝, 이엠에이 크로스백 돌파, 돌파 매수죠. 예, 돌파하고 매수하면은 얼마 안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요즘 시장이 안 좋으니까 돌파하고 그냥 쭉쭉쭉 가는 것들이 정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돌파 매매가 정말 안 먹히는 시장 같아요. 이런 것도 다 똑같아요. 근데 얘는 이제 십일선밖에 안 눌려서 이십일선 이렇게 상승하죠. 예, 이제 웨지 드랍 나오고 바로 웨지 팝이 나오고 얘는 십일선까지밖에 안 눌렸어요. 그러면 이십일선까지 차이가 약 팔 퍼센트 정도 나니까 얘는 눌림에서 사기 애매하죠. 뭐 물론 이제 뭐 십일선 눌림에 살 수도 있겠죠. 예, 다음날 이제 나는 십일선 정도에 눌릴 때 사겠다. 근데 이십일선까지는 안 왔어요. 이런 종목은 또 이제 여기서, 아유, 여기서, 어, 이엠에이 크로스백 돌파, 돌파할 때 샀는데 얘는 이제 돌파가 아주 잘 먹혔어요. 이거를 싹싹 이렇게 골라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쵸? 예. <laughs> 좋을 텐데 정말 쉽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일선이 이렇게 상승했습니다. 이 지수 이동 평균이요. 십일선하고 이십일선은 어, 반드시 이렇게 상승하게 되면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주가는 이십일선 아래로 내려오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일선 아래로 끌어내리는데 얘는 여기서 지금 잡아주고 있죠. 저점을. 예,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저점을 잡아주고 있는데 여기서 웨지 팝이 나왔어요. 웨지 팝이 나오고 거의 여기에서 이십일선 가까이 붙였어요. 그쵸? 장중에 십일선. 이거 못 살 수도 있죠. 이게 왜냐면 뭐 그쵸? 예, 샀을까? 못 샀을까? 이십일선이 안 붙어갖고 뭐 하여튼 근데 그 다음에 다행스럽게 여기서 붙어줬어요. 그쵸? 웨지 팝이 나오고 아, 이엠에이 크로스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나, 여기서 봅시다. 이 종가에 샀더라도 이전 저점까지 약 십일 퍼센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지 않은 하락폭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엠에이 크로스백 나오고 돌파, 돌파. 여기서는 돌파에 샀으면 뭐 나쁘지 않죠. 근데 만약에 이엠에이 크로스백에서 샀으면은 더 많은 상승폭을 누릴 수 있다. 그 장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해보면 어차피 둘 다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에 손절할, 손절할 건데 눌리면서 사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약간 차이점은 뭐냐면 여기는, 어, 예측하고 사는 거고 돌파는 확인하고 사는 건데, 아, 이 빌어먹을 국, 빌어먹을 이 국장이 잘 안 먹힙니다. <laughs> 아, 정말 요즘 오늘 뭐 저는 유한양행을 오늘 뭐 거래를 하지도 않았지만 정말 그거 보면서 진짜 그냥 기가 막힐 뿐입니다. 기가 막힐 뿐이에요. 그냥. 자, 여기서도 이십일선 이렇게 상승을 했죠. 예, 삼십 퍼센트 상승하면 반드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이렇게 하락을 해요. 그러면서 저점을 잡아주죠. 예, 저점을 잡아주고 여기서, 어, 웨지팝 십일선과 이십일선을 강하게 뚫는 웨지팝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엠에이 크로스백이 나오죠. 얘는 이제 장중에, 장중에 이십일선 근처까지 눌렸네요. 그러면서 여기를 돌파, 그러면서 슈팅, 요렇게 가야 되는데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런 타점이거든요. 근데 잘 없어요. 아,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직장인 같은 경우는 돌파 매매도 굉장히 힘들고 이거는, 어, 종가 매수로 얼마든지 대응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습니다. 예, 이러한 거지 같은, 거지 같은 거를 한번 볼까요? 얘도 자, 여기서 이십일선 상승, 이십일선 하락, 이십일선 횡보 잡아주고 있죠. 그러면서 웨지 팝이 나오고 이엠에이 크로스백이 나왔어요. 그러면 장대 음봉이긴 하지만 우리가 이 종가에 샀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손절 라인이 어디죠? 여기죠. 여기가 손절 라인이에요. 근데 보면은 이렇게 여기까지 종가까지 보면 몇 프로 빠진 거야? 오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빠졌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이거를 깨고 내려가서 그냥 다이렉트로 떨어졌잖아요. 굳이 이거를 손절 안 해도 되겠죠, 여기서는. 예. 근데 만약에 손절했다고 쳐. 그냥 손절했다고 치면 어, 뭐 이렇게 쌍봉으로 뒤지는 거니까 쭉 가야 되는데 다시 웨지팝을 강하게 거래량 실어서 만들었어요. 어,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면 거의 팔, 구십 퍼센트는 이엠에이 크로스백이 나옵니다. 백 퍼센트. 진짜 백 퍼센트 가까이 나와요. 아니, 백 퍼센트는 아니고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팔십 퍼센트는 나온다고 칩시다. 그럼 여기 종가 매수가 되죠. 예, 여기 매수가 됐으면 이제 스윙으로 들고 갔으면 요렇게 한 달이 좀 넘는 기간 동안 약 삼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으니까 뭐 나쁘지 않죠. 예. 자, 오늘은 요러한 요거를 이제 매수 타점을 이렇게 얘기했어요. 전고점 돌파. 예, 일 순위라고 그랬죠. 일봉상. 그리고 십일선, 이십일선 서핑 후 하락 추세선 돌파. 이것도 이제 일봉하고 분봉으로 나눠서 얘기를 했고, 그런 다음에 이제 이십일선 깨진 이후에 wedge pop, 이엠에이 cross back 이후에 wedge pop 고점 돌파할 때 요거를 얘기했고, 어, 다시 그, 어, wedge pop 이후 십일선, 이십일선 눌림 때 매수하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손절하고, 어, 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뭐 이 정도 타점이면 하나, 둘, 세 개 정도 되니까 뭐 아주 중요한 타점에 대해서는 다 얘기한 것 같아요. 웬만하면 분봉으로는 하지 마세요. 웬만하면 분봉을 하지 말고 일봉상 타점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전부 다 스윙 타점이에요. 스윙 타점. 단타 타점이 아니라 스윙 타점이니까 이런 식으로 해 나가면 국장이라서 좀 그렇긴 한데 <laughs> 뭐 그렇게, 어, 나쁘지 않은, 에, 모습을 <laughs> 보여주지 않을까. <laughs> 이십일선 우상향, 여기서 wedge drop, 다시 wedge pop, 이엠에이 cross 상승, wedge drop, wedge pop, 이엠에이 cross back, 다시 상승. 그쵸? 이것도 다시 wedge pop으로 보고 뭐 이거 base and break로 볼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엠에이 cross 이때 매수, 예, 이런 식으로. 어, 이제 한, 한 가지를 더 얘기한 거는 이렇게 슈팅을 한 다음에 이십일선 매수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까지는 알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이것만 여기 공략하는 요런 부분 공략하는 것만 알면 되지 굳이 여기서 힘들게 공략하는 거는 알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어, 잘 트레이딩해서 수익 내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그러기를 희망하고요. 감사합니다.